안녕하세요. 크리샤입니다. 드디어 3월입니다. 오늘은 맨하탄 East Side waterfront 쪽에 크고 높은 멋진 새로운 콘도를 preview하러 나왔습니다. 이 콘도가 위치한 동네는 서튼 플레이스라고 부르는데요. First Avenue하고 East River 사이, 그리고 53가하고 59가 사이에 있는 구역을 서튼 플레이스라고 부릅니다. 작은 런던이라고 불릴 정도로 고요하고 아늑한 동네이고요. 1920년도부터 뉴욕의 부유층들이 고급 주택을 짓기 시작하면서 뉴욕의 엘리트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동네이고요. 또 근처에 유엔 본부가 있어서 외교관들과 국제적인 인사들이 거주하고 안전한 지역입니다. 또 센트럴 파크와 미드타운, 그리고 여러 교통시설이 있는 렉싱턴 애비뉴도 가까워서 여기저기 다니기 아주 편한 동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실 빌딩은 서튼 타워라고 부르는데요. 저기 보시는 빌딩입니다. 이 콘도 빌딩은 서튼 플레이스에서 가장 높은 타워입니다. 그리고 이 빌딩은 유명한 건축가인 토마스 주 한슨이 디자인했는데요. Bavarian limestone에 크라운 장식을 덧붙여서 외관도 아주 멋스럽고요. 층수도 80층이 돼서 맨하탄 스카이라인에 멋지게 한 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집안에서 보이는 river view와 east 쪽에 있는 다리들의 view가 정말 환상입니다. 그러면 보러 가실까요? 엘리베이터에서 나와서 한 층에 유닛이 딱 두 개 있거든요. 이게 A 라인, 저쪽에 B 라인, 이렇게 딱 유닛 두 개만 있어요. 50층에 3 bedroom 보여드릴게요. 넓은 거실, wow, view 환상입니다. 이 거실에서 지금 맨하탄 다운타운 쪽이 다 보입니다. 다운타운부터 저 동쪽까지. 여기는 퀸즈보로 브리지가 보이고요. 여기는 home office로 staging 해놨는데 bedroom으로 쓸 수 있고요. 여기도 동쪽 view. 네, 여기는 주방, 여기에 pocket door로 구분되게 해놨는데요. 여기 주방도 굉장히 넓어요. Kitchen dining area로 쓸 수도 있고, 주방에 다 marble이에요. 다 곡선으로 만들어서 고급지게 해놨고요. 핸들도 다 디테일 이렇게 보면은 빛에 이렇게 반사가 돼서 <laughs> 좀 더 예쁘죠. 자, 여기는 cove dishwasher, 여기는 cooking하는 cooking countertop, Wolf burner 5개, convection oven, 오븐, 장들 안에 다 이렇게 오크로 해서 마감재가 되게 고급져요. 바닥 나무도 너무 하얗지도 않고 딱 적당한 나무 색깔. 여기는 큰 Sub-Zero 냉장고, double door, 그다음에 wine fridge. Pantry 굉장히 잘 해놨네요. 그다음에 master bedroom 방으로 갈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쪽 view. 아침에 햇빛 너무너무 잘 드는 오픈된 view고요. 루즈벨트 아일랜드가 다 보이네. <laughs> 이 중간 공간에 closet space 크게 다 fit 해가지고 만들어 놨고요. 화장실도 여기도 다 곡선으로 너무 고급지게 해놨어요. 여기는 deep soaking towel bath 하면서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laughs> 화장실에 이렇게 창문이 큰 게 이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화장실까지 view가 너무너무 좋고요. Closet space 아까 여기 walk-in closet 있고 또 closet 두 번째, 또 다른 closet 또 큰 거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여기는 두 번째 bedroom, 두 번째 bedroom. 싱크도 보면은 이렇게 물 이렇게 slant 해가지고 디테일을 굉장히 다 신경을 썼네요. 자, 이 두 번째 bedroom도 사이즈 굉장히 크고 queen size bed, side table 들어가고 아까 master bedroom하고 같은 멋진 bridge view와 water view 다 같이 보이는 East River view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washer and dryer. 이 빌딩은 70층까지는 vent out이 아니에요. 70층 위부터 vent out 해놨어요. 50A, 3 bedroom, 3 bath고요. 가격은 6.5 million 좀 넘습니다. nego 가능합니다.
Incredible, especially on a day like today.
이렇게. 와, 들어가자마자 living area. 오. 자, 여기는 바닥부터 위까지 다 창문이고요. 아까 50층은 그 층만 그 floor to ceiling window가 아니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유닛들이 바닥부터 위까지 floor window고 two bedroom 그리고 bathroom 2.5개 있고요. 넓은 kitchen 공간 4 million부터 시작하고요. Walk-in closet, 창문이 있는 walk-in closet. 여기는 master bedroom. 확 트인 <laughs> 너무나 멋진 downtown city view, water view 다 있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크고요. 자, 이 master bathroom 바닥부터 모든 finish가 와, 되게 강조해야 되는 부분은 이게 다 통짜 돌이에요. <laughs> 돌 is marble is 돌.
돌이라고 얘기할래? 대리석이라고 얘기할래?
이렇게 대리석. <laughs> 통짜 대리석이고요.
완전.
Wow, 너무너무 고급지네. 사람들이 좋아하는 split bedroom, bedroom 하나는 저쪽에 있고 두 번째 bedroom이 여기 있어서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ensuite bathroom, 여기는 <gasps> powder room, 통짜 marble 돌이에요. <laughs> 하나가 전체가 marble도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거는 이제 당연히 wallpaper로 해놓은 거고 이걸 구입을 하면 당연히 하얗게 나오고요. 28C. 자, 이거는 28C, 28C 마지막 남은 2 bedroom, 2 bath unit이라서 굉장히 가격도 좋고 좋습니다.
얼만데요?
3, little over 3 million. 자, 층이 낮으니까 이제는 건물 city view가 보이죠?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여기도 master bedroom에 wow, 햇빛 너무 장난 아닙니다. Bath 하기 아주 너무 멋진. <laughs> 그다음에 넓은 강가 view 남향 bedroom이고요. Master bedroom view 여전히 너무 멋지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또 다른 큰 두 번째 bedroom입니다. 이게 지금 home office로 해놨는데 bedroom 사이즈 엄청 큰데 이것도 아주 괜찮은 compact한 투자 가치 좋은 two bedroom입니다. 자, 이제는 부대 시설을 보러 가겠습니다. Amenities, screening room 7층에. 오, nice and cozy.
Yeah, very
Wow, wow. <laughs> 라운지. 자, pool table 있고요. 사람들이 파티하기에 아주 좋은, 여기는 또 다른 다 party room으로 쓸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아웃도어까지 <gasps> 있는 멋진 라운지. Wow. 이거 통짜로 빌려가지고 파티 아주 좋네요. 날씨 좋을 때 아웃도어도 있지, 게임도 있지, TV 스크린도 있죠. 문이 두 개나 있는 아웃도어가 연결되는 큰 라운지 space. 저 위에 창문. Wow. 자, 아까 이 dining area에 chef kitchen이 있었습니다. <laughs> 숨겨져 있었습니다. Wow. Oh, this is big chef kitchen. Wow. <gasps> 식당 할 수 있는 <laughs> chef kitchen. Wow, amazing. Wow, look at the different.
Yeah, it's a little more playful,
와, 야, 여기가 game floor라 가지고 이 벽지도 또 그거에 맞춰서 밝게 해놨네요. Children's playroom, 천정고도 높은. 오, 좌석.
Wherever. Yeah, so it's very interactive.
아. Oh my God. 어머, 어떡해. <laughs> Children's playroom 바로 옆에 game room이 wow, very big.
애들 옆에서 놀게 하고 어른들 여기서 <laughs> 게임하고 아주 좋네요. 골프 시뮬레이터. 골프 시뮬레이터로 골프채를 갖다 놔야 되겠네요. 자, 이제 fitness room, gym 들어오자마자 락커, <laughs> 이제 gym, 요가 스튜디오, boxing gym. Yep. 오케이, 수영장, plunge 있고요. Wow. Spa and bathroom. <laughs> 샤워도 되게 크게 잘 해놨네. Wow, 샤워, 사우나, 컴팩트하게 사우나. <laughs> 마지막 멋진 테라스 아웃도어. Wow. 여름에는 여기 물이 들어가요. 이 물로 이렇게 reflect 되게. Is it light? Okay. <laughs> Light. 이건 light이에요. 이런 게 다 marble이고 그래서 여기를 Marble Terrace라고 부른답니다. 이게 지금 이 빌딩이 지금 limestone 석재거든요. 그 같은 띠으로 같은 돌로 이렇게 ceiling을 멋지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laughs> 서튼 타워를 잘 구경하셨으니까 이제 동네를 구경하실게요. 빌딩에서 나오자마자 여기 서튼 플레이스 이 avenue 상에 있는 너무너무 예쁜 타운하우스들이 있고요. 바로 옆에 river가 있습니다. East River가. 지난 영상에서는 West Side Hudson River를 봤고요. 오늘은 East Side East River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되게 unique한 타운하우스들이에요. 1920년도에. <laughs> 그리고 여기 봐봐요. 이 디테일 봐봐요. 문. Look at the detail. 너무너무 예쁘죠? 자, 이것도 예쁜 타운하우스. 아, 여기 바로 East River로 연결이 되고요. 서튼 플레이스 파크예요. 저 건너편 쪽으로 보이는 게 루즈벨트 아일랜드. 이 다리는 퀸즈보로 브리지. 뉴욕 59가 미드타운 쪽과 퀸즈를 연결해주는 유명한 다리. 엄청 막히는 다리. <laughs> Park로 내려가 볼게요. Wow. East River Highway. 이게 제대로 된 park예요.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지금 이 겨울 날씨에도 이런데 봄 되면 얼마나 여기가 예쁠까요? 서튼 정원. 오, 오늘 햇빛이 너무 좋아서 wow. 사람들이 되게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토요일 주말이라서. 근데 20년 전에 East River 조깅할 때 이렇지 않았거든. Cobblestone 이거 되게 안 좋았는데 다 깔았어. Esplanade, 여기는 East River 쪽으로 통하는 길입니다. 저기 사람들이 뛰어가는 저 promenade로 가는 육교. <laughs> 아, 저 흰색 빌딩이 UN 빌딩, United Nation.
서튼 파크를 좀 보고 또 반대 이제 다시 west 쪽으로 트레이더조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부터 일찍 나왔기 때문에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갔던 원래 high-end였는데 사사부네 익스프레스라고 조그맣게 또 옆에다 냈어요. 일반 스시 롤 그런 거 하고요. 59가와 First Avenue에 트레이더조 엄청 크게 있고요. 자, Commerce, 사사부네 익스프레스 샐러드 우리 시킨 거 seared tuna 이렇게 위에다가 구운 shrimp, salmon, yellowtail, fluke, tuna 일반 tuna, 아보카도 roll, blue crab roll. 자, 영상을 잘 보셨나요? 오늘은 사사부네 익스프레스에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서튼 타워는 exterior도 natural한 limestone을 이용을 했고 인테리어도 각 유닛마다 marble을 아낌없이 사용했습니다. 동네도 조용하고 이스트 리버도 가깝고 되게 cozy한 동네예요. 그래서 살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고 즐겁게 보셨죠? 항상 변함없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봄 기운을 팍팍 받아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그것도 곡선 처리해서 각 유닛마다. 그러면